며느라가 이번에는 언제 우리 집에 내려오냐? 얼굴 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까먹겠다 까먹겠어.
어머님 죄송해요. 요즘 너무 회사가 바빠서 여유가 없었어요. 다음 주 주말에 남편이랑 같이 내려갈게요.
아무렴 너가 다니는 회사가 어디 보통 회사냐? 우리는 바쁜 거 다 이해한다. 너 한가할 때 아무 때나 내려와. 며느리 너가 좋아하는 더덕장아찌 많이 해놨어. 바깥 양반이 직접 산에 돌아다니면서 야생더덕 해온 거야.
진짜요? 정말로 다음 주에 내려가야겠네요. 그때까지 별일 없이 건강하시고요. 아버님 산에 너무 많이 올라가지 못하게 하세요.
내가 말을 해도 듣지도 않아. 며느리 줘야 한다고 온 산에 두릅이랑 더덕은 씨가 말라버렸어. 아무튼 저번에 보내준 용돈 잘 썼네. 고맙다.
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시고요. 다음 주 주말에 뵐게요.
그래, 조심해서 내려와라.
저는 결혼 이 년차 서른한 살 여자입니다. 남편과 맞벌이를 하고 있고 아직은 아이 계획이 없어요. 제가 대학에서 교환학생으로 호주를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 남편은 워킹홀리데이로 호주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호주에서 알게 되었고 나중에 한국 돌아와서 인연이 되어 계속 만남을 이어가게 되었죠. 남편은 예나 지금이나 진취적인 사람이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이 좋았어요. 저는 학창시절부터 공부하는 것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었고 앞으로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하고 살아야 할지 감을 못 잡던 시기였죠. 그때 저와는 정반대의 남편의 모습을 보고 호감을 갖게 되었고 그 이후로도 제 주변에서 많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지금 다니는 회사에 입사할 때도 남편의 도움이 정말 컸어요. 저는 취업준비생이라면 다들 부러워할 만한 S전자에 다니고 있습니다. 남편 역시 대기업 아이티 회사를 입사했고 작년까진 회사 생활 열심히 하다가 지금은 마음 맞는 동료 몇 명과 퇴사해서 스타트업 회사를 차렸어요. 항상 인생에 도전을 하고 성취하는 것에서 만족을 얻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편이 퇴사한다고 했을 때도 제가 큰 반대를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벌어오는 월급만으로도 우리 두 사람 먹고 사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시부모님 보시기에는 아들이 멀쩡한 회사 그만두고 사업한다고 하니까 상당히 걱정하시고 반대도 많았습니다. 지금까지도 시댁에만 가면 며느리 덕분에 아들 걱정은 안 해도 된다면서 좋아하세요. 하지만 시부모님 두 분 모두 저를 아끼고 예뻐해 주시는데 시댁에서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저보다 네 살 어리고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신우예요.
언니, 다음 주에 집에 내려온다면서요?
네, 그럴라고요. 아까 낮에 어머님이랑 카톡했는데 한번 내려오시라고 하시네요. 더덕장아찌 담궈두셨다고 해서요.
언니가 저번에 우리 아빠가 따온 두릅이랑 더덕 맛있다고 하는 바람에 아빠가 허구한 날 산에 올라다니시잖아요. 그러다가 다치기라도 하면 언니가 책임지실 거예요?
안 그래도 산에 그만 다니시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아버님한테 제가 따로 전화라도 넣을게요.
됐어요. 아무튼 언니가 우리 집에 오고 나서 집안 분위기가 너무 이상해졌어. 맨날 며느리만 찾고 S전자가 뭐 그리 대단하길래?
저는 대단하다고 말한 적 없어요. 아가씨 기분 나빴다면 미안해요. 그래도 어머님이 내려오라고 하셨으니까 다음 주에는 내려갈게요.
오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해요. 그리고 올 때마다 그놈의 회사 자랑질 좀 하지 마요. 듣기 싫어 죽겠으니까.
알겠어요. 아가씨 기분 나쁘라고 한 이야기는 아니었는데. 저희 신우는 대학 졸업한 뒤에 시댁 근처에 있는 작은 회사에 취직했었어요. 회사 규모가 작다 보니 연봉도 적고 복지도 형편없어서 딱 일 년만 다니고 그만뒀습니다. 그 뒤로 공무원을 해야겠다고 하더니 지금까지도 계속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고 있어요. 시부모님들께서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시는데 작년까지도 계속 낙방을 하는 바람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십니다. 신우가 집에서 그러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시댁 내려가서 회사 자랑을 하겠어요? 항상 시부모님이 먼저 이야기를 꺼내시고 옆에 있는 신우한테 그러니까 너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회사 들어갔어야 한다고 잔소리를 하십니다. 그런 일이 몇 번 반복되니까 제가 신우에게 완전 미운 털이 박혀버렸어요. 시댁만 가면 뒤에서 항상 저를 째려보고 있고 저한테 이런 식으로 몰래 연락해서 자기 스트레스를 풀어댑니다. 처음엔 황당했지만 이제는 약간 짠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해서 그냥 저렇게 받아주는 편이에요. 예전에 저희 회사에서 최신형 핸드폰을 하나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서 신우에게 가져다 준 적이 있는데 지금 자기 백수라고 놀리는 거냐고 싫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옛날에 공부하기 힘들고 일이 잘 안 풀릴 때 생각도 나고 저런 신우를 뒷바라지하는 시부모님도 얼마나 힘드실까 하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나도 뭔가 도움이 되고 싶어서 따로 시어머니를 통해 용돈을 몰래 주고 있었죠. 어머님, 제가 삼십만 원 보낼 테니까 제가 줬다는 말씀은 하지 마시고 아가씨 공부하는데 필요한 곳에 쓰라고 하세요. 공무원 시험 공부하다 보면 책도 사봐야 하고 인터넷 강의도 결제해서 들어야죠.
그냥 너가 주지. 귀찮게 시리 나한테 전해달라고 그래?
아가씨 자존심 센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제가 준다고 하면 화내고 안 받으려고 할 거예요. 얼마 안 되는 돈인데 그래도 올해는 힘내서 꼭 붙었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도 저러니까 내가 아주 미치겠다. 점점 승질만 늘어서 어제도 지 아빠가 거실에서 티비 보는데 시끄럽다고 싸우더라고. 내가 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후로 수험 뒷바라지를 또 할 줄은 몰랐다. 상전났어 아주.
그래도 어머님까지 너무 그러시지 마세요. 합격하고 나면 달라질 거예요. 저도 옛날에 공부할 때는 친정엄마한테 엄청 짜증부리고 그랬어요.
올해는 붙으려나 모르겠다. 저거 서른 전에 시집이라도 보내려면 올해 붙어야 할 텐데.
요즘 능력 있는 여자들은 결혼도 천천히 한대요. 너무 걱정 마시고 아가씨 필요한 거 있으면 저한테 몰래 말씀해 주세요.
알겠어. 너가 중간에서 신경 쓰느라 고생이 많네.
얄미운 신우를 생각하면 용돈이고 뭐고 아무것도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빨리 합격해서 자기 앞가림을 해야 시부모님들도 한시름 덜 것 같더라고요. 연세도 있으신데 언제까지 다 큰 신우의 수험 공부 뒷바라지를 하셔야 하는 건지 시댁 갈 때마다 신우 눈치 보는 것도 지겹고 정말 어머님 말씀대로 올해 합격해서 빨리 시집이나 가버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가족끼리 괜히 서로 얼굴 붉히고 싸우기보다는 두루두루 잘 지내면 좋잖아요. 실제로 저는 신우에게 악감정 하나도 없어요. 지금은 본인 처지 때문에 저를 미워하고 싫어하더라도 나중에 잘 풀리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웃으며 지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 시댁 내려갔을 때 시누이와 살짝 마찰이 생겼습니다. 원인은 제가 몇 달 전에 어머님 쓰시던 핸드폰을 최신 기종으로 바꿔드렸었는데 시어머님이 좋은 회사 다니는 저 덕분에 호강한다면서 공치사를 하셨고 옆에서 듣던 신우가 그까짓 대기업이 별거냐는 투로 말을 하더라고요. 거기는 업무도 많고 사람을 부품처럼 갈아서 일을 시키는 주제에 마흔 살만 되면 명예퇴직을 당해야 한다면서 자기는 와달라고 빌어도 그런 회사는 다닐 생각 없다는 식으로 말을 했고 사실과 전혀 다른 소리에 저도 그때는 약간 발끈하게 되었습니다. 유치하게 말다툼을 하고 나서 솔직히 지금은 후회하고 있어요. 내가 한 번 더 참을걸. 하지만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무턱대고 제가 하는 일과 저희 회사를 무시하는 신우의 발언이 그때는 기분 나쁘더라고요. 남편과 시어머니가 말려서 그만하긴 했는데 집에 돌아와서까지 계속 생각이 나고 한마디 더 따끔하게 이야기해 줄 걸 하는 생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는 사이에 신우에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언니, 엄마한테 방금 이야기 들었어요. 작년부터 언니가 매달 용돈 보내주고 있었다면서요?
아니, 제가 보냈다기보다도 오빠랑 같이 보낸 거죠. 신경 쓰지 마세요.
언니, 아까는 미안해요. 내가 요즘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자꾸 짜증만 나네요. 잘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오빠랑 언니 보면서 질투가 나서 그랬나 봐요.
저도 옛날에 공부 한참 안 될 때 스트레스 엄청 받았기 때문에 이해해요. 앞으로 아가씨 합격할 때까지 당분간 시댁 방문은 자제할게요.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어요. 제 공부 제가 알아서 해야죠. 언제든지 아무 때나 내려오세요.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어머님 통해서 신우한테 몰래 용돈이라도 안 주고 있었다면 상황이 어디까지 안 좋아졌을까 싶어요. 작년에 떨어진 점수 보니까 올해도 쉬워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매번 시댁 갈 때마다 시비 거는 신우 히스테리 받는 것도 만만치는 않았으니까요. 나이 서른 넘어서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집안에 수험생 하나 있으면 온 가족이 절간에 들어가서 사는 기분이라던데 저희는 한 집에 같이 사는 것도 아닌데 왜 눈치를 보고 살아야 하는 건지. 이유 없이 저를 싫어하던 신우와 일단은 좋게 지내고 있는데 언제 또다시 히스테리가 시작할지 모르겠어요. 올해는 제발 좀 좋은 소식 들려왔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